네, 이거.
가자. 근데 프리오나 그 저번 주에 원투원클 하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뭔 소리야?
응?
아, 이거 먹는 거 아니랬지, 참.
안으로, 안으로, 안으로.
아, 물충. 쏘드라 졸라 아프네.
안.
오, 안구비 세다.
어, 아, 가운데 피하고. 이렇게. 안 아픈데요. 박, 박, 박.
빡, 빡.
<laughs>
<laughs> 카운터. 와, 나이스. 간포 던지겠습니다. 안으로.
모여라. 오케이, 자리. 성부. 오케이.
나 성부 안 되는데? 됐다. 그냥 내가 풀었음.
나이스.
어, 왜 거기까지 올라갔지?
빨간색.
어? 붙었어. 아, 맞다.
보리보리쌀, 보리쌀.
쌀, 쌀, 보리,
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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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, 쌀.
보리, 보리, 보리. 반대 아닙니까?
<laughs>
<laughs> 그 자리.
자리.
안해 조심, 안해 조심.
예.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파해요? 형수님? 정확하게 하는 거.
이거요? 몰라요.
<laughs> 아, 그래? 어. 소서리스. 어. 맞아.
어, 이거 뭐야?
잘하도.
어?
42줄에 나왔나, 카운터 패턴.
안,
모여라.
카운터?
카운터.
그,
와.
안박 던질게요.
네. 아, 노크리, 찌르기. 이럴 수, 어,
오, 깔보리. 고!
<laughs>
뭐지?
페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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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<laughs>
안에 조심.
예. 아, 맞다. 이거 빨리 뭐.
안으로.
나와요, 이제. 마지막 거. 나온다.
어,
어, 9시, 9시. 안 되면, 광시구.
예.
그때 이게 평타로도 깨졌던가? 그게.
이거 금방 깨져.
평타는 좀 빡셀걸.
그쵸?
평타로는 안 될걸.
네.
야, 파란색 뭐지? 뭐 깨야 되지? 오케이.
오, 파란, 감사합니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된 건가?
넘어간 듯?
오케이. 어, 저 아슬아슬했다. 맞지, 정수리.
안에 조심. 아이고, 보리보리싸. 괜찮아?
죄송합니다.
네, 12줄밖에 안 남았어. 안박 던질게요.
네.
<laughs> 페이스바가 너무 잘 되네.
댓갈, 댓갈.
아,
아니, 씨발, 이건 아니지, 이 새끼야.
아, 나 잘못 던졌다. 안 돼. 그냥 붙여.
어, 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, 조심.
나이스.
나이스!